자, 오림 가봅시다, 형님들. 자, 오림. 자, 합성해서 뽑기 이동이라고 돼 있어서, 예. 언젠간 나오겠지. 예. 언젠간 나올 겁니다. 자, hidden 캐릭터로 가시고, 자, 이렇게 해서 hard mode로 해갖고, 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ard mode. 어이, 자, 좋았어. 자, hard mode. 다 죽었어. 자. 아, 공어 벌레 나왔어. <clears throat> 아, 공격 좀 해. 아, 이거 씨. 아, 잠깐. <laughs> 아, 기르타스? <laughs> 잠깐만. 뭐 나왔지 지금? 잠깐만. Brutal Strain Blizzard. 예, 잘 쉬었습니다. Brutal Strain Blizzard. 자, Brutal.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 Brutal하고 Double Lightning, 예, Magma Burst 데미지 증가. 이게 혹시 솔직히 기르타스는 솔직히 자신이 없어요. 예, 기르타스는 솔직히 자신 없다. 예, Brutal Strain하고, 예, Double Lightning Magma Burst 데미지 증가. 자, Brutal Strain. 자, 덤벼. 자, 다 덤벼. 자, Brutal Strain. 아씨, 잠깐만. 자, Brutal Strain. 자, Double Lightning Magma Burst 데미지 증가. 자, 한번 돌려주시고. 자, 경험치 증가 나왔습니다. <laughs> 자, 경험치 증가 나왔어요. 예. 자, 우린 또 경험치 증가지. 아, 토리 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Brutal Strain, Double Lightning. 자, 그러면은 여기서 Double Lightning Magma Burst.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아, 이거 여기 찍어주면 안 되는데. 아, 자, 피통치. 예, 피통. 자, 최대한, 예, 최대한 이걸 아끼면서. 자, 다 덤벼, 다 덤벼. 자, 공어 벌레로다가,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아, 뭐야 이거. 자, Brutal Strain, Double Lightning. 야씨.
아, 이거, 아, 더블 라이트닝, 오케이. 자, 더블 라이트닝 나왔고요. 마그마 버스트만 나오면 돼. 예, 그리고 데미지 증가 나오고. 자, 마그마 버스트. 어허, 이거 참. 자, 돌리는 거 그냥 돌려. 예, 자, 돌려, 돌려. 자, 돌려. 자, <laughs> 돌려. 자, 아, 이 큰일이네. 자, 잠깐만. 더블 라이트닝 마그마 버스트. 마그마 버스트가 안 나오네. 아, 이거 큰일이네. 자, 바다의 분노 가자. 아씨. 자, 텔미형 본인 모발 맞나요? 아, 이 양반이 진짜. <laughs> 자, 아니 이 양반이 지금 누굴 대머리로 하나. <laughs> 아, 지금 막 세수하고 와서 그래. 아, 진짜. 세수하고 왔어요 지금. 예. 마그마 버스트가, 아, 여기 있다. 마그마 버스트 나왔습니다. 자, 웨폰 마스터. 예, 양치하고 세수하고 그러고 와갖고 그래 지금. 아, 그냥 올 순 없잖아. 자다가 일어나서 어떻게 그냥 와. 자, 경험치 증가 찍어주시고. 자, 예, 2시간 잤습니다. 2시간. 예. 자, 2시간 잤어요. 2시간. 이렇게 해서 시너지로, 예, 획득 경험치 증가. <laughs> 자, 경험치 증가 계속 찍어주는 거죠. 자, 그게 없어 지금. 뱀파 없죠. 예. 그러니까 잔다고 해서 바로 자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자고서 일어나갖고 저거 먹고 왔어. 옥수수. <laughs> 옥수수 하나 먹고 왔습니다. 예. 자, 밥도 안 먹었어. 예, 밥 먹으면은 또 더 졸릴 것 같아갖고. 자, 경험치 증가 50%까지 찍어주시고. 뒤에 컴퓨터는 예전에 제가 쓰던 컴퓨터. 예. 뒤에 컴퓨터는 예전에 방송하기 전에, 예, 그때 쓰던 컴퓨터입니다. 뒤에 컴퓨터에서 제가 오락해도 되나요? <laughs> 아, 무슨 오락을 해 갑자기. <laughs> 술이나 먹어. <laughs> 술이나 먹어. 자, 경험치 증가를 계속해서 찍어줍니다, 형님들. 자, 신화 스킬 4개 만들어야지. 너넨 죽었어. 자, 경험치 증가 계속해서 찍어주는 거야. 자, 나는 경험치의 사나이니까. 자식들이 경험치 씨. 자, 경험치 80%까지 가겠습니다.
자, 경험치 증가로 그냥 아주. 자. 경험치 증가 max 오케이. 자, 14레벨에 경험치 증가 max 떴어요, 형님들. 이제는 뭐, 예, 신화 스킬만 나오면 끝나는 거지. 자, <laughs> 예, 경험치 증가 max 떴습니다. 좋아, 좋아. 그러면 신화 스킬이 한 4개 나오거든, 이제. 그러면은 이게, 예, 눈뽕이 좀 있잖아요. 예, 눈뽕 좀 있겠죠. 자. <laughs> 아니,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거든. 자, 그러면 더블 라이트닝하고 마그마 버스트를 찍어야 되잖아. 자, 더블 라이트닝. 자, 야, 뱀파 없어, 너네. 자, 뱀파 없으니까, 예. 자, 긴장을 늦추면 안 됩니다. 예, 뱀파 없어요. 자, 뱀파가 없으니까 긴장을 늦춰서는 안 돼. 오락실 오락기 기증할까 합니다. <laughs> 아니, 갑자기 오락실 오락기를 왜 기증해요? 자, 여기서는 데미지 증가 하나 더 찍어주시고, 이제 마그마 버스트 찍어주면은, 예, 저거 웨폰 마스터 2단계가 완성이 되죠. 또 이 자식들. 자, 집도 좁아 죽겠는데 뭐 갖고 오지 마세요. <laughs> 자, 야, 집도 좁아 죽겠는데 뭐 갖고 오고 막 그러지 마요. 저 이거 저 물건 쌓아놓고 사는 사람이 아니야. 다 버려. 예, 필요 없다. 예, 필요 없다 생각이 들잖아. 그럼 다 버려버려요, 저는. 그리고 다시 삽니다, 나중에 필요하다 싶으면. 아, 꿀단지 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텔미니를 버리고, 예, 자, <laughs> 안 돼. 그러니까 안 돼요. 예, 그래서 안 돼요. 자, Brutal Strain. 자, 좋았어. 자, 예, 저거를 다 찍었기 때문에, 그 저거 뭐야, 경험치를 max 찍었기 때문에, 버티기만 하면 내가 이깁니다. 예, 버티기만 하면 제가 그냥 이겨요, 얘네들. 아, 집행검 스턴 겁나 꼽히고. 아, 가뿐하잖아, 아직은. 뭐 1단계, 2단계에서 뭘, 예, 그냥 스킬로 이렇게 재미삼아 하는 거지. 1단계, 2단계에서는 아까 기르타스 아니었으면 다 깼잖아요. 예. 어, 기르타스 도전할 분들은, 예, 진짜, 예, 빨리빨리 얘기해주세요. 자, 웨폰 마스터 이 레벨 1단계입니다.
자, 네이명님이나, 예, 누가, 예, 기르타스를, 예, 해갖고 깨보고 싶다 그러면 미리미리 말씀하세요. 제가 기르타스 도전해줄게. 자, <laughs> 텔미형 카피바라 닮았어요. <laughs> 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laughs> 자, 아, 부부 어서오고. 카피바라가 뭐야? 그 뉴트리아 같은 애들 아니야? 어? 카피바라 그 뉴트리아 같은 애 아니냐고. 이씨. 자, 하나도 안 닮았어. 자, 마그마 버스트 찍고 그 다음에 자, 더블 라이트닝 데미지 증가, 더블 라이트닝, 자, 더블 라이트닝 찍고, 자, 이거를, 자, 레벨 2단계로 만들어야 되니까, 자, 레벨 2단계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자, 금방에 웨폰 마스터 레벨 2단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경험치 max는 진작에 찍었고요. 자, 저번에 내가 왕서방이라 했는데 <laughs> 중국 부호 닮았다. <laughs> 자, 얘네들 뭐 그냥 껌이지. 아, 이 정도 그냥. 자, 뱀파가 없다니까. 자, 뱀파가 없으니까 마지막까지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자, 마그마 버스트 4단계. 이 자식들 끝났어. 자, 리칸트 등장했고. 자, 마그마 버스트부터 찍혀야 돼. 자, 마그마 버스트가 먼저 찍혀야 됩니다. 그래야 몹을 좀 쳐내는데, 예, 유용하겠죠. 자, 그래갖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어우, Raging Flare 좋습니다. 예. 자, Raging Flare입니다, 형님들. 잠깐만. 어우. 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자, 내가 이기죠, 이제. Raging Flare 나왔으니까 얘네는 뭐 다 녹아버리지, 이제. 와, 이거 뱅가든지 뭔지 이거. 자, 끝났지 뭐. 자, 얘네들 다 녹여버립니다, 제가. 그러고 나서 잠깐만. 자, 잠깐 데미지 증가가 나와야 되는데. 자, 잠깐만. 자, 그러면은 더블 라이트닝 찍어주시고. 야야야야야. 아이고, 야야야, 왜 그래, 왜 그래. 갑자기 또. 자, 갑자기 그러지 마, 좀. 자, 자식들이 정신 못 차리고 있어. 자, 신화 스킬 하나 더 나와줘야 되는데.
내가 이겨, 내가 이겨. 자, 마지막까지 자, 예. 자, 긴장을 늦추지 않으면서 또, 예. 자, 데미지 증가. 그러면은 웨폰 마스터 2단계. 오케이. 자, 여기서는 자, Brutal Strain Weapon Master 4단계? 자, 더블 라이트닝 좋았어. 자, 웨폰 마스터 3단계 가능할까? 자, 웨폰 마스터 3단계가 가능할지. 자, 웨폰 마스터 2단계입니다 지금. 좋았어. 자, 거의 몸 녹아버리지 그냥. 예. 자, 심판의 번개. 자, 번개흉. 자, 잠깐만. 데미지 증가 3단계, 웨폰 마스터 3단계. 오케이, 좋았어. 웨폰 마스터가 더 강력해졌다. 너 개랭은 뒤졌다. 자, 웨폰 마스터 3단계입니다 형님들. 자, 시너지 스킬 3단계 됐어요. 자, 아니 이거 화면이 안 보이네. <laughs> 아, 이거 화면이 안 보여. 자, Brutal Strain 4단계. 자, 이거 4단계도 찍겠는데? 자, 3단계가 마지막인가? 자, 3단계가 마지막인지. 자, 잠시만. 일단 찍어보고. 오, 녹았어, 녹았어. 개랭 녹아버렸습니다, 형님들. 예, 끝났지 뭐, 이거. 예. 자, 끝났습니다. 자, 가까이도 올 수조차 없다, 얘네들. 자, 가까이 올 수가 없어. 자, 이렇게 해서 데미지 증가 4단계. 자, 웨폰 마스터 4단계. 좋았어. 자, 웨폰 마스터 4단계입니다. 예. 거의 뭐 끝장나는구만. 예. 어우, 막 떨어져, 이제. 자. <laughs> 예, 웨폰 마스터 4단계가 됐습니다. 자, 심판의 번개. 웨폰 마스터 5단계도 가능할까? <laughs> 자, 웨폰 마스터 5단계도 가능한 건지. 예. 자, 경험치 증가를 찍으면은, 자, 일단은 희망의 종언. 자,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데미지 증가만 나오면은, 예, 데미지 증가만 나오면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데미지 증가, 오케이. 웨폰 마스터 레벨 max 쩔었어. <laughs> 자, 웨폰 마스터 max 찍었습니다, 형님들. 자, 거의 뭐 끝나요. 예. 자, 웨마 max. 자, 웨폰 마스터 max입니다. 예. 웨폰 마스터 max예요, 형님들. 오!
개멋있어. 쩔었어. <laughs> 자, 보셨죠? 웨폰 마스터. 예. <laughs> 예, 끝났습니다, 형님들. 와, 기가 막히네요. <laughs>